이동식 사진작가, 네, 살인사건입니다. 해외 매스컴을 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몸매를 보니까 모델로 활동하면 죽이겠다.
그건 가짜였죠.
이게 맞죠? 네, 가짜인 거죠.
가짜.
실제로 보고 싶었던 거예요.
네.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절대 동의할 수가 없거든요.
근데 예술이라는 건요, 기본적으로 휴머니즘이 깔리지 않으면 예술이 아니에요.
네.
모 대학에 있는 유명하신 이 사진 관련 교수님이 조언을 하나 해줍니다. 그 조언이 이 사건의 키가 됩니다. 내가 형사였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
이분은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사이코패스 범죄자 중에 배관공이 많대요. 왜 배관공이 많을 것 같으세요?
인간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뭔가 유린한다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
Lust murder라고 하기에도 더 잔혹하죠, 이거는.
실제로 이런 범죄가 거의 없어요.
네.
없어요, 없어요. 우리 의뢰 사건의뢰 보시는 분이 뭐 고향이 어디지 이런 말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는 이번 기회에 말씀드릴게요. 저 원래 사람입니다.